안녕하세요. 해피보람입니다. 오늘은 보람있는 담임생활 5번째 시간으로 학급 온라인 소통 공간으로 밴드를 개설하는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밴드에 대해서 개설하기 전에 어떤 장점이 있길래 이걸 사용할까 하시는 분들 계시죠? 첫 번째로는요, 폐쇄형 SNS이기 때문에 우리끼리만 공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폰에서도 또 PC에서도 또 태블릿 PC에서도 사용이 다 동일하게 가능하다라는 점. 세 번째로는 알림 기능이 잘 되어 있어서 어떤 범위까지 알림을 받을지 설정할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네 번째로는 투표 기능이 굉장히 간편하게 되어 있고요. 다섯 번째로는 이미 학부모님들 연령대에서는 밴드를 활발하게 사용하시기 때문에 이 밴드라는 것을 사용했을 때 알림이 또 가정통신문 전달이 굉장히 쉬워진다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채팅 기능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라는 점입니다. 제 컴퓨터 화면으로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네, 밴드의 첫 화면인데요. 이 화면은 컴퓨터로 하거나 아니면 태블릿 PC로 하거나 아니면 핸드폰으로 하거나 동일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밴드 만드는 기능도 또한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밴드 만들기를 클릭해 볼게요. 다양한 기능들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저는 학교 동아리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커버 사진은 네, 꽃으로 선택하고 밑에 밴드 종류가 세 가지예요. 비공개 밴드, 밴드명 공개 밴드, 공개 밴드 있는데 저는 비공개로 초대한 사람만 그리고 제가 승인한 사람만 사용하는 그런 밴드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전에는 비공개 밴드를 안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 광고글을 남기려고 하는 완벽한 타인 분들이 오셔가지고 여러 글을 남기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 밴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밴드 이름은 2020학년도 땡학년 땡반으로 하겠습니다. 짜란! 간단하게 만들어졌죠. <laughs> 여기에 밴드 설정에 가서 조금만 더 신경 쓰시면 앞으로는 이제 그 설정 그대로 유지하시면 되는데요. 새 소식 알림 설정이 있어요. 여기에 어떤 글의 알림을 받을지 범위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꼭 관련된 글이 아니더라도 알고 싶기 때문에 모든 댓글 받기를 했습니다. 이메일 알림은 네, 지금도 이미 이메일 통이 넘쳐나기 때문에 따로 받지 않고요. 채팅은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채팅을 밴드로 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네, 요거 해놨고, 그다음에 밴드 초대 허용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이렇게 개인별로 또는 모둠별로 프로젝트 같은 거 할 때 저를 이것 좀 봐주세요 하면서 신청을 해가지고 초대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 같이 확인하고 도와주고 또 세부님의 특기사항 써주기도 좋아서 저는 요거는 활성화시켜 놓는 편이고요. 그리고 위에 저의 정보는 네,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시면 가입 신청받기 활성화 또는 비활성화 탭이 있는데요. 요거는 저 같은 경우는 활성화를 해두고요. 요때 가입 질문을 제가 만들어서 여기에 대한 답변을 보고 승인을 해주는 편입니다. 제가 만드는 질문은 제 이름을 물어보는 이러한 질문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기는요, 정답이 없어요. 그냥 <laughs> 제가 아이들이 또는 학부모들이 쓴 그 답변을 보고 그때 그때 오케이를 해주는 거라서 따로 뭐 정답을 설정해 놓고 그게 아니면 가입이 거부되고 그런 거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 멤버 가입 알림글, 전 이거는 꼭 꺼놓거든요. 가입할 때마다 알림글이 올라가면 또 다른 중요한 내용들이 그 사이에 묻혀가지고 아이들이 못 볼 수도 있고 하잖아요. 그래서 가입 알림글은 제가 따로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밑에 보면 동일한 권한을 부여해서 공동 리더가 되게 하는 것도 있는데 저는 이 기능은 학급밴드에서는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파일 동영상 저장 공간 100% 남았는데 이게 하다 보면 파일하고 동영상이 올리는데 한계가 오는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 네이버 밴드가 좀 합리적인 게 활동량에 따라서 회원들이 많이 들어오고 또 뭐 글도 많이 올리고 댓글도 많이 남기고 그렇게 하면 저장 공간을 계속 계속 늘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학급밴드에는 아무래도 상주 인원이 많다 보니까 저장 공간은 따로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요게 끝이 아니고요. 새롭게 만든 밴드는 항상 맨 뒤에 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뒤에 가 있으면 저희가 만들었던 네이버 폼을 연결할 때 찾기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상단에다 고정하는 걸 해볼게요. 목록 편집을 클릭하시면 상단 고정 관리랑 숨긴 목록 관리가 있는데 이제 2020학년도니까 얘를 제일 위로 올려볼게요. 상단 고정 관리 클릭해서 새로 만든 UI 고정이 아직 안 돼 있죠? 고정으로 클릭을 하면 이제 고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얘를 순서를 위로 올리고 싶다 하면 위로 쭉 이렇게 어디 갔죠? 올렸는데 네, 안 됐나 보네요. <laughs> 이렇게 위로 쭉 올려서 2019 바로 위에 있도록 이렇게 하면 따단, 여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네이버 폼으로 가서요. 네이버 폼에 지난번에 할 때는 제가 응답 기간을 개학식이랑 입학식 예정일인 3월 2일로 했는데요. 이제 전국적으로 일주일 미뤄졌으니까 3월 9일로 설정해서 얘를 공유하기 해서 밴드를 눌러서 가보면 여기에 제가 상단 고정한 아이가 나오죠. 클릭하고 완료! 확인해 볼까요?
따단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요것만 나오면 좀 약간 삭막하니까 글을 내가 수정할래. 그러면 요거 클릭하시면 얼마든지 수정하실 수 있고요. 이거 애들이 모를 수도 있으니까 공지로 올릴래 하면 네, 일반 공지, 중요 공지 중에 선택해서 중요 공지 같은 경우는 네, 상단에 고정이 될 수 있는데 두 개까지만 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기억하시면 좋고요. 네, 중요 공지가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학급 밴드 개설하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첫 번째 자기소개서 온라인으로 네, 연동하는 것까지 올려봤습니다.
네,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 놓으셨는데 와서 이걸 즐길 사람이 꼭 필요하겠죠? 다음 시간에는 학급 밴드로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초대하는 방법을 공유해 볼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I love you. Bye bye.